지난달 창원 구산면에서 세 명의 사상자가 발생한 교통 사망 사고는 스포츠카 동호회원들이 국도에서 고속 질주를 하다가 난 사고로 드러났습니다. 당시 최고 속력이 시속 이백오십이 킬로미터였습니다. 부정석 기자입니다.
지난달 십이일 밤 경남 창원의 편도 이 차로 국도, 승용차 두 대가 굉음과 함께 질주합니다. 잠시 뒤 또 다른 승용차 두 대가 버스를 사이에 두고 시합을 하듯 뒤쫓습니다. 터널로 진입한 차량들이 차선을 바꿔가며 속도를 더 높이자 규정 속도로 달리던 다른 차들은 놀란 듯 갓길로 비켜납니다. 당시 이들의 최고 속도는 시속 이백오십이 킬로미터, 제한 속도인 팔십 킬로미터보다 세 배 이상 빨리 달렸습니다. 삼십 분간의 질주는 이곳 가드레일을 받고서야 끝이 났습니다. 가장 앞에서 달리던 차량이 터널을 빠져나오자마자 가드레일을 들이받고 불이 붙었고 뒤따르던 차량도 같은 난간을 들이받았습니다. 이 사고로 불이 난 차량에 타고 있던 운전자와 동승자 두 명이 그 자리에서 숨지고 한 명이 다쳤습니다. 경찰은 차량 네 대가 약 이십이 킬로미터 구간에서 가속으로 줄지어 운행하는 대열 운행을 했고 매우 빠른 속도로 달리다가 중심을 잃고 사고를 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인터넷 스포츠카 동호 회원인 이들은 한 달에 한두 번씩 개통한 지 얼마 안 돼 교통량이 적고 과속 단속기가 없는 국도를 찾아 난폭 운전을 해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
새로 생긴 도로고 또 사람들이 많이 없고 단속 시설이 미비한 점을 이용해서 과속 운행한 것으로.
경찰은 대열 운행을 벌인 운전자 세 명을 공동 위험 행위와 초과속 등의 혐의로 입건해 조사하고 있으며 면허 취소 처분도 신속히 진행할 방침입니다. 엠비씨 뉴스 부정석입니다.